한국은행 이천십팔 년 금융안전 보고서를 보시면 금리가 시장에서 오 퍼센트가 인상이 되면 대출자의 십 퍼센트가 상환을 하지 못합니다. 약 이백삼십만 명 정도가 상환 불능에 빠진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일 퍼센트 금리가 오르면 이십삼만 명이 상환 불능에 빠진다는, 여기에 지금 바젤 쓰리 충당금 시스템으로 가산금리, 다 금리로 영향이 되는데 가산금리, 원금 상환이 지금 이 시기에 닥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사실을 국민들이 알았으면 이렇게 대출을 받아서 무모하게 투기하지 않았을 겁니다. 국가도 이 투기판에 책임이 있는 거죠. 그럼 금리가 언제부터 올랐냐? 작년부터 벌써 시중금리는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삼만 명이 파산 위기에 있고 실제로 지금 사상 최대의 개인 파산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사 퍼센트 올라가면 십 퍼센트가 파산하게 되는 거죠. 당연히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거는 시장 금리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간다는 거는 예상이 되는 겁니다. 이번에 그러면 이런 걸 국가에서 방치할 거냐? 그렇게 물 빼기 하지 않고 더러운 물들, 부실한 물을 빼지 않으면 새살이 돋을 수가 없어요. 그냥 파산되면 어떻게 되냐? 아무도 사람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돈을 번다 누가 자랑할 때는 대접도 하고 우스거리 같지만은 망하게 되면은 인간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벌써 시장의 금리 이십만, 이십만 명이 파산 위기각이죠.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기 전에. 다 이천십육 년에 미리 테스트를 다 했죠. 앞으로 이제 내수도 더 최악으로 갈 거고, 개인 파산만 증가하는 거예요. 다 이게 연구 보고서 옛날과 틀리게 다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 파산자 문제죠. 다 회계가 동원돼, 이게 웃긴 게 이제 회계가 동원되죠. 더미 변수라 그래서 독립 변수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큰 의미 안 둬도 됩니다. 그냥 결과만 보시면 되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른 나라에서 이런 것들이 이미 데이터 세상이라 이미 이제는 이 상환불능 백조 원 이런 식으로 이천십칠 년에 기획재정부에서 다 나왔죠. 이제는 백조 원 정도 부실이 발생할 거다, 뭐 그런 얘기들인데, 앞으로 연말된 대출 중단 먼저 한도 축소, 금리 인상. 야, 여기 안 나온 게 있습니다. 지금은 대출 중도 한도 축소, 금리 인상이 다가오지만 내후년부터는 원금 상환이 일시 원금 상환들도 이곳저곳 시작될 겁니다. 올해 그럼 이게 끝이냐? 십일월에 더 한 번 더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내년에는 내년에 세 번 정도 올릴 것 같고요. 그 다음 연도에 두 번에 삼, 삼 회까지 지금 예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시나리오로는. 미국 금리 인상 전에 사 퍼센트까지 올릴 것 같아요. 원래 그랬으니까. 어?
신용불량자는 지금 백팔십만 명 정도 되는데 옛날처럼 한 삼백팔십만 명까지 갈 것 같고요. 과거처럼 백삼십만에서 한 백오십만 가구는 사실상 파산으로 갈 것 같습니다. 과거에도 이랬냐? 네. 진짜 눈에 물 받으면 물고기 때 들어오면 물빼기 시기네. 예. 그 시기예요. 은행권이나 이런 데서는 물고기 잡는 거지. 가래치기 하는 거고, 자산가들은. 물고기들은 전부 다 튀김 만드는 겁니다. 지금 이거를 잘못 비정상적인 정상화하는 겁니다. 그래야 내년에 또 농사를 질 거 아니에요. 이번에 부실 정리를 해야지. 다음번에 또 성장을 할 거 아니에요. 성장률을 하고. 또 하는 거예요. 이번에 팀도 과거에 이거 하셨던 분들 또 들어온 거예요. 은행권도 과거에 실무 집행하셨던 분들 지금 은행장 돼갖고 알아서 기는 겁니다. 다음번에도 또 합니다. 그러니까 대중들에게 이제는 이게 저 이 강의가 기관정보의 대중화 아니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 반드시 이 여러분들 이 방송 듣는 분들은 제 카페나 아니면 여기 대동포럼에 가입해서 기관 뉴스를 받으시거나 그렇지 않으면 국제금융센터라고 있습니다. 국제금융센터. 지금 유튜브나 이런 데 나와갖고 경, 전문가나 경제학자 얘기는 절대 믿으면 안 되고요. 국제금융센터, 요 국제금융센터 꼭 회원 가입하셔야 돼요. 회원을 가입하면은 이메일로 오늘 무슨 일들이 있는지 어, 뉴스가 옵니다. 분석 보고서도 나오고요. 근데 분석 보고서도 볼 수 있는 게 있고, 회, 원래는 이거 기관 정보만 있는데 꼭 해야 됩니다. 에스엘비 급증, 지속 가능 연재 채권, 채권 빚이 많이 빌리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뭐 어렵고 해도 그래도 뉴스가 오는데 쉽게 정리해서도 뉴스가 와요. 이런 식으로. 그분들 이 뉴스 보고 여러분들한테 반대로 얘기하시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과거에도 그랬는데요. 자기들은 여기서 이곳하고 신용평가사 기관 뉴스라는 게 있어요. 이런 곳에서 그룹 분석 보고서나 리서치 스페셜 리포트 보시고요. 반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반대로 얘기합니다. 원자재 가격 대폭, 내년에 중견 건설사 부도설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대공황 얘기도 나오고요. 자기들은 정확한 정보를 갖고 알 듯 모를 듯 낚시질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천이십일 년 지금 원자재 가격 대폭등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지금 하반기까지 지금. 그리고 이제 다시 내려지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겠죠. 한국기업평가도 있죠. 그래서 무조건 여기 신용평가사 기본을 여기 정보를 두고 하셔야 됩니다. 지금 조선사들 큰 규모의 손실을 보였고 철강사들만 지금 돈을 벌었대. 원자재 가격 때문에. 지금 중국 철강 제품 그런데 축소 들어왔고요. 지금 중국에서 코로나 대확산 때문에 지금 봉쇄 조치 들어갔습니다. 뉴스, 긴급 뉴스 드리면은. 예, 이런 식으로 칼럼들 나오고요. 그리고 유튜브하고, 유튜브하고 언론 뉴스에는 반대로.
그러니까 진실 구십 퍼센트에 투자 얘기할 때 십 퍼센트 반대로 얘기하면 대중한테. 그러니까 무조건 국제금융센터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뉴스가 이메일로 와요. 이메일 가입을 하시면. 대출금리 오 퍼센트대 오르면 가계비 십 퍼센트가 상환 불능 위기입니다. 지금은 이백이십 퍼센트예요. 이백이십 퍼센트. 가계 처분 대비 부채 비율 다 망한다 나옵니다. 대출금리 오 퍼센트 오르면 십 퍼센트가 상환 불능 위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대출금리가 지금 삼 퍼센트대인데 오 퍼센트대까지 올라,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갈 것 같아요? 안 올라갈 것 같아요? 이미 이천십칠 년에 기획재정부에서 시나리오 테스트 끝났습니다. 근데 어, 어차피 대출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는 십 년에 한 번씩 정리해야 돼, 부실로 정리하셔야 됩니다. 신용불량자가 됐든 뭐 파산자가 됐든 저소득 계층이 됐든 여러분 앞으로 무슨 일이 발생, 가산금리까지, 어? 충당금 가산금리까지 앞으로 보험사고 나발이고 증권사까지 대규모 금융 구조조정 들어갑니다. 털고 가야죠. 예. 십 년에 한 번씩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대출자들 부실 정리하고 갑니다. 기업은 안 정리, 기업도 다 정리하고 가요. 십 년에 한 번씩. 그래서 이게 자본시장이 축복이란 얘기가 이 얘기입니다. 시장금리 육에서 구 퍼센트입니다. 자본주가 왜 축복이냐? 이런 구조조정을 십 년에 한 번씩 하니까요. 왜? 부자도 삼 대를 못 가는 겁니다. 그 얘기는 여러분들한테도 늘 십 년에 한 번씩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뭘 해야 되냐? 저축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썩은 물들 같이 있으면 다 썩으니까, 예? 썩은 물들 그냥 하는 겁니다. 하수, 사수 처리장으로 따로 보내는 거라고요. 아니 또 해요. 투기 이십, 삼십 대 애들 나중에 지금 여러분 자녀들 또 투기합니다. 이제 십 퍼센트가 상한물인데 어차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십 년에 한 번씩 정리합니다. 가계부실. 기업, 기업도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씩 다 정리합니다. 계속. 새로운 깨끗한 물로. 주식시장도 그렇고. 그래야 망할 거 망하고 새로운 거 탄생하고 새로운 사람들. 영원히 이런 식으로 부채하면은 지금 사회 인구 지금 일 년에 몇십만 명, 몇백만 명 이게 이제는 사회 구성원으로 들어오는데 퇴출 안 하고 영원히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건 인간적이지. 오 퍼센트대까지 금리 인상할 거라고 지금 오르면 오 퍼센트대까지 시장금리 오를 거라고 다 예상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누구만 이런 얘기 반대로 얘기해. 돈 갚지 말라. 아니 국제회계 시스템이 돈 갚으라고 돼 있는데 디에스알인데 무슨 소리 하는 거 다 죽으러 가는 거지. 현기성 처리장 네, 현기성 처리장 물갈이 하는 거예요. 물갈이. 가래치기 하는데 그러면 돈 있는 사람들은 가래치기 하는 거야. 전월세 신고 의무가입이에요. 이제는. 십 년에 한 번씩. 그래서 십 년에 한 번씩 세상이 바뀌는 거예요. 재벌도 이 기간에 못하면은 재벌들도 계속, 아니 삼십 년 전 재벌들과 지금의 사십, 오십 퍼센트 그룹이 사라졌습니다.
삼십 년 전하고 영원히 갈 것 같은 재벌들 다 사라졌어요. 동아그룹이 또 시작해갖고 대우그룹까지 영원히 갈 것 같은데. 저축이 답입니까? 소처럼 바보처럼 오늘 하루 현재 충실하고 뉴스도 신뢰, 아주 신뢰할 수 있는 것만 딱 보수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것만 따박따박 자기 길을 가시면은 좋은 일밖에 생길 게 없는 겁니다. 호들갑 떨다가 다 망하는 거예요. 지금 현금이 지금 생명줄입니다. 왜 남이 비싸게 파는 걸 비싸게 사는 사람이 어떻게 부자가 되니? 남들 망해갖고 빚잔치 하면은 그거 헐값에 준 사람들이 다 전쟁통에 그런 데서 다 부자가 됐지. 준비했던 사람들만 지금 이, <laughs> 이 방송에 준비했던 사람들만 지금 줍줍이야 진짜. 어? 대출 중단된다 그랬지 내가. 난 돈 빌려갖고 투기를 하냐? 내 돈 갖고 해야지. 알바니아 내 돈 벌었다고 경험을 못 해봐갖고. 저축을 하고 자기 성을 쌓아야지. 그냥 옥석을 가릴 줄만 알면 되는 거지. 다 써있어. 언제 해야 되는지. 그럼 그러려면 금융, 금융 전문성을 알고 있어야지. 금융 생리를 모르는데 어떻게 돈을 버냐. 현금은 난리 난 거야. 사채비 땡겨야 되고 대출이 안 나오니까. 금리가 가장 높을 때 주주에 <laughs> 반대야. 그때는 예금을 하는 게 아니고 남들이 예, 현금이 쓰레기라고 그럴 때 현금 가지고 있는 거고, 남들이 돈 빌려 혈안일 때 자산을 헐값에 매각, 매수해야 되는 거야. 난 진심으로. 그리고 정말 귀한 정보는 국, 우리나라는 국제금융센터 무조건, 아우 감사합니다. 국, 국제금융센터에 무조건 이 회원가입 알지? 여기 이 새끼들 사, 우리나라는 교수고 저기들이 언론인이 기자고 교수고 힘있고 돈 있는 놈들이 사기꾼들이기 때문에 유튜버까지 무조건 국제금융센터에 회원가입을 하면 돼. 다른 뉴스 보면 안 돼. 이게 무조건 국제금융센터. 그 기관들 전부 다 여기서 이 국제금융센터 정보를 기획재정부, 금융위원회, 한국은행, 금융감독, 은행연합회 전부 여기서 받아들이는 여기 있는 정보 기관을 하는 거예요. 신흥국들 새로운 아이엠에프 십삼 년 taper tantrum 당시와 다르지만 저성장, 한국 얘기야, 인플레 상승, 재정상태 악화는 새로운 취약성 직면. 십삼 년에 망할 뻔했던 회사, 나라들, 브라질, 인도, 인니, 터키, 남아공, 여기 지금 뭐야? 금리 대폭발. 위험국가, 망하는 나라, 브라질, 콜롬비아, 칠레, 페루, 헝가리, 루마니아, 터키, 남아공, 인니, 필리핀. 위험국가 쉽게 지정돼 있어. 빚낸 사람이 지금 돈, 벼락, 자영업자 빚낸 삼 년 사이 두 배예요. 무조건 십 퍼센트는 파산이야. 다중채무자라. 대부분 빚낸 사람 대부분 누가? 오공육공. 육십 대 자영업자는 그냥 파산하고 빈곤층 오륙십 대. 조심한 시대예요. 조심해 나쁠 거 없잖아?